네, 돼지띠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8월달 운세 봐드릴게요. 자, 돼지띠와 그리고 사주의 해자가 나는 독특하게 자리 잡고 있다. 네, 중요한 자리에 자리 잡고 어디에나 사주 이 지지는 네 글자잖아요. 어디에 자리 잡고 있어도 보셔도 됩니다. 자, 우리 해수분들은 천수성이라 그러죠. 이 목숨 숫자입니다. 그래서 이 목숨을 다루는 일 하시는 분들, 활인업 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또 이렇게 사주 명리에 관심이 가는 분들 많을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런 일주를 가지고 계셔도 보셔도 돼요. 을해, 정해, 기해, 신해, 계해. 예. 여러분들은 이 천수성이라는 것으로 여러분들의 이 관련된 일을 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자, 이 해와 신이 만났다. 병신월이다. 이건 뭐냐면, 그리고 신축년이다. 신축년 안에 이 병신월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같이 보는 건데, 자, 여러분들은 지살하고 역마살을 가지신 분들입니다. 이 지살 역마살이 월살을 받다가 이제 신이라는 글자는 겁살을 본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오는 거죠. 자, 이걸 어떻게 풀이를 하냐. 내가 뭔가 이제 시작하는 것들, 이렇게 누구나 이제 한 해가 시작이 되면 또 계획을 잡고 일을 합니다. 거기서 뭔가 시작했던 일들이 좀 고초를 겪고 있었다. 고초살이다 라는 거예요. 조금, 거칠게, <laughs> 거친 과정이 있었다. 그 중에서 이제는 그런 것들을 다 훌훌 털어버리고 내가 뭔가 새로 시작해야 되겠다. 직장을 옮겨야 되겠다. 직장 다니다가 사업을 해야 되겠다. 혹은 내 공장을 막 다시 돌려야 되겠다. 재택근무를 하시면은 내가 뭔가 좀 더 딱딱 시간표대로 해야 되겠다. 이런 것들을 시작하게 됩니다. 자, Eight of Coins 카드예요. 이렇게 뭔가 집중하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일이 다시 시작된다라는 거고, 또 이렇게 5장을 뽑아놨을 때 이런 재물 카드가 나온다라는 건 굉장히 저도 반갑네요. 네. 제가 뭐 이거를 골라서 뽑는 게 아니라 랜덤으로 뽑기 때문에 이게 나온 것에 대해서 <laughs> 좀 기쁩니다. 자, Six of Cups 카드예요. 과거를 뒤로 한 채 새롭게 시작한다. 고민이 많았었습니다. Four of Sword 카드. 잠이 안 오고 또 불면증 있던 분들 계실 텐데 이제는 시작해야 된다. 계속 집에서 있어서는 안 된다. 그리고 여러분들 가족 중에도 새롭게 구직해서 일할 수 있는 분들이 있다. 이게 전부 페이지잖아요. 소년 이런 느낌이죠. 새롭게 일을 가져간다. 새롭게 기술을 배운다. 이런 그림입니다. 네.
자, 우리 또 물상으로 한번 보잖아요. 그쵸? 예, 제가 몇 개월 전부터 물상으로 이렇게 좀 봅니다. 자, 이게 태양이 떴어요. 병신월이라는 거예요. 다 이렇게 뭔가 아파트 촌이다. 이게 그 물상이에요. 8월달에 물상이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기초공사, 물이잖아요. 여기 물 흐르게 해준다라는 거예요. 물을 공급해주는 일을 한다. 뭔가 마무리해주는 일을 하거나 그런 일들을 내가 시작을 한다. 그리고 기초적인 일을 한다. 네, 좀 복잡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병신월의 이런 큰 도시의 물결 속에 여러분들이 뭔가 할 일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기반이 된다라는 겁니다. 이런 공사의 기반이 된다. 혹은 이 해수라는 것이 이 뭐 수도공사 이런 것도 되지만은 또 공원에 이런 흐르는 물일 수도 있는 거예요. 공원을 만든다. 그래서 뭔가 좀 예쁘게 만드는 일, 나 자신을 좀 예쁘게 만들고 싶다. 그리고 물은 흐르기 때문에 또 이사를 좋은 곳으로 가고 싶다. 이따가 또 보면 알겠지만은 이사를 좋은 곳으로 갈 수가 있다. 주로 내가 집을 좀 산다. 팔려서 새로 사는데 좀 초점을 맞춘다. 그래서 이사를 하게 되면 운이 좀 올라간다라는 거 있습니다. 옛날을 뒤로 하고 새롭게 시작을 한다라는 겁니다. 네, 과거의 추억, 좋은 것들은 가져가고 버릴 건 버린다는 이야기예요. 자, 또 보면은요, 병신월이라는 건 또 원숭이잖아요. 원숭이의 달이에요. 열받은 원숭이다. 열받은 원숭이 어떻게 그리나 이렇게. <laughs> 이게 원숭이가 이제 재롱 피우면서 내가 이것들을 이용해서 돈을 벌었다. 원숭이를 통해서. 근데 얘가 열이 받아 있으니까 이제 물로 꼬신다. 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새로운 사업 아이템, 그리고 같이 하는 동료들과의 관계성, 내가 좀 더 그 사람들한테 영업하기 위해서 달콤한 이렇게 물을, 음료 이런 것들을 주는 기운이에요. 자, 여러분들, 그리고 지살, 겁살, 이게 겁살이라는 것은 항상 내가 뺏거나 뺏기거나 이런 기운이에요. 일단 적진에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네. 전쟁을 하죠. <laughs> 전쟁을 하면은 이렇게 부딪힌다. 이게 충이라는 글자인데, 이렇게 전쟁을 하면 어쨌든 이 투입조가 돼야 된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직장에 혹은 가정에 이렇게 투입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투입조가 내 밑에 들어오거나 아니면 내가 누구한테 부탁을 하거나, 아까 그 원숭이한테 부탁을 하거나 <laughs> 그런 물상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이 금이라는 기운은요, 나를 도와주는 기운이에요. 여러분들 지장간 보면 토기운도 있고, 어때요? 갑목도 있고, 예, 임수, 물기운이 있고, 여기에는요, 토기운도 있고, 예, 물기운이 있고, 또 금기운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금생수 해주고 있죠. 수생목 해주고 있죠. 토기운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이 병신월에는 내가 국가나 어떤 단체나 이런 쪽으로 내가 일을 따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있고 거기서 분명히 그 오션이 존재한다라는 겁니다. 그게 뭐 블루오션이든 레드오션이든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그게 왜 그러냐면 이 천간에서도 보면 병신합이 된다라는 것이요. 이 겉으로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이 태양과 이 씨앗의 기운이 합을 해가지고 수기운이 된다라는 것은 나와 동질성이 있는 수기운으로 된다. 그래서 흐른다. 돈도 흐르고 내 일도 흐르고 내가 들어가야 된다. 겁살. 자, 투입조가 돼야 된다. 혹은 투입조가 되는 그런 사람을 뽑는다. 직원 한 명 뽑는다. 여러분들이 뷰티 미용 하시다 보면 일이 바빠져서 직원 한 명 또 뽑는 그런 겁니다. 자, Eight of Coins 보면은 옆에 뒤에 또 일을 하고 있죠. 누군가가 기술자를 뽑는다. 혹은 내가 그 기술 자격을 얻기 위해서 시험을 본다. 접수를 한다. 굉장히 운이 좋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도 한 명 더 있습니다. 경계를 서고 있는 군인들 같은데요. Four of Sword 카드입니다. 네, 내가 동료가 있어 외롭지 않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아요. 전부 이제 시작하는 카드고 배우는 카드. 그래서 돈을 들여가지고 내가 투자를 하고 또 배우고 이런 것들을 한다 라는 겁니다. 또 이사를 가서 이거를 주로 이제 부동산을 사서 내가 그쪽에서 안정을 찾는다. 돈 기운이 굉장합니다, 여러분들. 나갈 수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주에 따라서 그렇습니다. 자, 사주에 여러분들이 이제 이 해수를 가지고 계시는 거고 돼지띠 분들인데 이게 반가워요. 금생수, 토생금, 금생수 오는 그 기운은요. 이 운 자체가 이렇게 목화토금수 이렇게 흐르잖아요. 예, 흐른다. 유통이 된다. 이런 것들은 반가운 달입니다. 제가 봤을 땐 그래요. 8월은 여러분들에게 나쁜 달이 아니다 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자, 여러분들 이제 천간을 올리면 여러분들이 임수기운이잖아요. 그래서 신금을 보면 이것이 생지에 있다, 지살에 있다, 이사 간다, 매매한다 라는 거, 주로 산다, 또 집을 하나 있는데 산다, 혹은 내가 전세 월세 살고 있었는데 아 이번에 그냥 하나 사자라고 해서 살 수가 있는 거고요. 또 이 신금을 위로 올리면은 경금입니다. 여러분들을 보면은요, 이게 뭐예요? 12운성으로 병이죠. 이거야말로 역마살이다 라는 겁니다. 이제 이사 갈 때가 됐고 집을 초이스를 한다. 많은 갈등 속에서 이제 초이스 할 때가 됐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병이라는 건 말 그대로 또 병이 들 수 있다라는 건데, 이거는 여러분들의 가족, 특히 어머니의 건강을 좀 잘 챙겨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게 타이밍이고요. 또 병이라는 건 역마살이기도 하고요. 여러분들이 돈을 들여서 학원을 등록하고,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고, 움직여서 더 편한 그런 직주, 그러니까 직장 이사가고, 회사가 위치를 바꾸고 이런 것들이 있는 거죠. 또 병화가 여러분들을 보면은요, 병이 이렇게 여러분들을 보고 있잖아요. 8월이 되면 이게 절지죠. 그쵸? 절지는 이제 겁살이다. 겁살이라는 거는 겁난다 라는 거예요. 어디 들어가려고 그러면은 들어가 보지 않은데 들어가려면 겁나잖아요. 하지만 그래도 겁내지 말아야 한다. 용기 있는 자가 승리한다 라는 겁니다. 자, 돈 들여서라도 뭔가 투자한다 라는 거고요. 또 형제 자매 간에 뭔가 좀 돈 빌려줄 일, 내가 좀 더 그냥 줄 일, 도와줄 일 이런 거 있겠다. 그럴 때 뭐 줄 때는 그냥 주고, 예, 문서 쓸 때는 확실히 쓰는 게 좋겠다라는 거예요. 이자 구두로 이렇게 약속을 하더라도 뭐 이자는 받는 것도 좋겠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물상들이 나타나는 것이 여러분들 8월이네요. 자, 그러면은 저거는 순서대로 한번 볼게요. 95년생이나 을해생 뭔가 하나 시작합니다. 네, 여러분들의 이 회사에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하거나 아니면은 뭐 여러분들이 뭐 좀 빠르지만 2세 계획을 하시는 분도 있겠다라는 것도 나타나고요. 또 이 Page of Sword 카드는 뭔가 새로운 거 배우는데 적기다라는 거 나타납니다. 네, 47년생 분들, 여러분들의 자식분들 중에 뭔가 이렇게 새롭게 하는데 뭐 내가 내 손자 혹은 내 아들들이 뭔가 이렇게 새롭게 하는 사업, 공부 이런 것들이 스무스하게 갈 수 있고, 그런데 내가 좀 더 투자해 줄 수 있다라는 것도 나타나고요. 07년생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정해일주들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제 59년생 분들 보면은요, 뭔가 문서 취득할 일 있고요. 이렇게 돈 기운이 충만해져 있습니다. 이번 달에 돈 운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71년 신해생들, 신해일주들 보면 이제 확실히 또 새로운 사업을 시작한다. 새로운 데를 거래처를 뚫는다 라는 것도 나타나고요.
애정사도 또 나타날 수 있습니다. 어떤 새로운 사람들을 만남으로써 거기서 즐거움을 찾는다라는 것도 보이네요. 자, 우리 83년생 분들은 좀 건강 잘 챙기시고요. 또 뭐 불면증이라든지 요즘 너무 더워서 뭐 잠 못 잔다 이런 분들은 한번 여행 갔다 오시는 것 괜찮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옆에서 이렇게 챙겨주는 가족, 친구들의 소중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8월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돼지띠 분들 이렇게 8월달 운세 봐드렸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제가 진심으로 기원드릴게요.